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14과 거룩한 씨를 보내주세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6장 13절 하반절 말씀.
안녕 친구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사야 선지자란다. 며칠 전 나에게는 특별한 일이 있었단다. 어느 날 내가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정말 놀라운 것을 보았어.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시다.
어? 무슨 일이지? 아니, 저기 높은 곳에 앉아 계신 분이 누구시지? 주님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덮고 있어. 어? 어? 저게 뭐지? 천사들이 찬양을 하고 있어. 아, 어쩌면 좋지? 죄인인 내가 거룩하신 주님을 보았어. 나는 죽게 될 거야. <laughs>
이 숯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죄가 용서되었단다. 너는 이제 깨끗하게 되었다. 천사가 이사야의 입에 숯을 대어주었어요. 그때 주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수 있겠느냐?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네가 그 길을 갈 수 있겠느냐? 네, 주님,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내가 이스라엘을 심판할 것이다. 잘 보아라. 성읍들이 모두 무너져 불에 타고 사람들도 포로로 끌려가네요. 앞으로 이스라엘에 일어날 일이다. 너는 백성들이 이 모든 일을 알게 하라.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할 때 그 그루터기는 남겨두는 것처럼 남유다를 위해서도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러면 다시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건가요? 그루터기에서 다시 싹이 나고 나무가 자라게 되는 것처럼 내가 이스라엘을 위해 거룩한 씨를 보내줄 것이다.
친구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한 씨가 뭘까요? 거룩한 씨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특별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어요. 하지만 부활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셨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거룩한 씨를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친구들, 거룩한 씨이신 예수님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심판받지 않고 구원을 얻게 돼요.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